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출신의 미국 작가 할레드 호세이니가 쓴 연을 쫓는 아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독일에서 사역을 하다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되던 지난 2010년 저의 가장 큰 호사 중에 하나는 서점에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날도 서점에 가서 새로운 책이나 볼만한 책을 찾던 저는 아프가니스탄 출신 작가라는 배경과 제목이 연을 쫓는 아이라는 것에 호기심을 느껴 그 책을 샀습니다. 그날 저녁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책을 펼쳤던 저는 그만 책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식사할 때를 제외하고는 책을 손에 놓지 못하고 결국 그날 밤 책을 독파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책의 감동에 빠져 주체하기 어려웠습니다. 저에게 아프가니스탄은 전쟁하는 나라, 오랜 세월 외세의 침략에 맞서 싸운 나라, 그리고 무엇보다도 탈레반으로 지칭되는 이슬람 원리주의자들이 오래된 불상을 파괴하고 국민을 압제하는 나라로만 알려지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나라에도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사랑과 우정이 있으며 가족을 향한 부모의 극진한 사랑도 우리와 다를 바 없음을 알게 했습니다. 비극적인 나라의 현대사 속에서도 신의와 헌신으로 맺어진 인간관계를 통해 사랑과 속죄, 구원에 이르는 감동을 안겨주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네 삶이 참 자신의 의지대로 되지 않고 억울하고 기가 막힌 일들을 겪으며 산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작가의 또 한 권의 걸작인 천개의 찬란한 태양과 함께 여러분에게 꼭 한 번쯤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은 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는 것이 참 만만하지 않죠. 먹고 사는 것도 쉬운 것만은 아니죠. 이제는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집값으로 집을 사기 어렵더니 이제는 치솟는 금리로 인해 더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뭐 하나 만만한 게 없는 우리네 삶입니다. 이것만으로도 힘들고 고단한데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면 정말 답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욕을 먹기도 합니다. 심지어 나를 미워해서 해치려 할 때면 두려움을 넘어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다윗 역시 마찬가지였죠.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셔서 기름을 부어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왕이 되기까지 다윗은 결코 꽃길만 걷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시밭길을 온갖 상처를 다 입으며 걸어야 했죠. 제가 보아도 어쩌면 저럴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배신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겪고 온갖 시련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다윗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도 우리네나 다름없이 고난을 겪는 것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안돼 보이기도 하고 다른 편으로는 안도의 숨을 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윗에게는 야훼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가 그 모든 시련과 고통을 견딜 수 있었던 배경에는 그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는 이처럼 노래하죠. 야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틀렸다고 절망하지 않았죠. 그에게는 희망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새해 해가 뜬 지 아직 얼마 되지 않은 오늘 우리 다시 한번 하늘을 올려다봅시다. 태초 이후 세상을 골고루 비추는 태양이 존재하는 것처럼 나를 지으시고 사랑하시며 도우시는 주님이 계심을 믿고 은혜를 구합시다. 그때 여러분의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을 이슬람의 율법으로 압제하던 탈레반 정권이 9.11 이후 무너져서 한때 아프가니스탄의 봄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미군의 철군으로 아프가니스탄은 다시 탈레반의 지배를 받으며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땅에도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 나라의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 참 자유가 찾아오도록 기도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고난도 만나고 어려움과 배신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도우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고 그 주님 믿고 의지함으로 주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